오백삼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오백삼십구 장입니다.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를 친구로 삼아 늘 내 옆에 모시어라. 그 영원한 생명샘 물에 내 마른 목 축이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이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미리 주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야고보서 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야고보 사도께서 어, 선생이 된 우리들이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기에 선생이라 하는 말이 원어로 디다스칼로스라 하는 말입니다. 교사, 가르치는 자 혹은 박사 하는 뜻을 가졌습니다. 그럼 선생만 되면 하나님의 큰 심판을 받기 때문에 선생처럼 가르치지 말라 그런 이야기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선생된 사람의 영향력 혹은 선생된 사람의 말의 실수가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는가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나 함부로 선생이 되려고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이죠. 충분히 검증이 되고 자격이 되는 사람이 선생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선생은 단순한 선생이 아닙니다. 사도 야고보 시대에는 유대 사회에서 랍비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굉장히 존경받고 사회적으로 영향력을 끼쳤던 사람입니다. 주로 어, 많은 사람들에게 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그런 율법학자들, 그죠? 이런 바리새인들이었고 또 많은 사람들의 흠모를 받았던 랍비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도 찾아와서 라옴니여, 랍비여, 선생님이 하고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영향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유대인의 그 지혜서인 탈무드에 보면 랍비와 아버지가 같이 걸어오면은 누구에게 먼저 인사하라 하냐면 랍비에게 먼저 인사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랍비가 아버지, 육신의 아버지는 나를 낳았지만 랍비는 나를 영적으로 혹은 진리로 나를 낳은 분이다. 그렇게 해서 훨씬 말씀을 가르치는 분을 더 존경하고 더 흠모하고 따르라, 뭐 이렇게 기록해 놓기도 했습니다. 이 정도로 랍비의 이런 선생된 자는 굉장히 영향력이 있습니다. 그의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릴 수도 있고 죽일 수도 있었습니다. 그 사회를 편안하게 할 수도 있고 회오리치도록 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일 세기 당시에 초대교회 안에는 이런 이단의 사상을 가진 거짓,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들이 랍비처럼 행세했습니다. 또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어서는 구원 못 받는다, 할례도 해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 된다, 온갖 것을 다 요구를 했습니다. 잘못된 이단 사상이었어요. 또 어, 초대교회 안에는 영지주의자들이 왔습니다. 그 예수님은 육체는 더럽다, 부패하고 악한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도 육체를 가지고 오신 분이 아니라 영혼만 낫다, 뭐 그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육체를 굉장히 학대하게 합니다. 이런 잘못된 이런 가르침을 가진 그런 영지주의자들도 있습니다. 이런 이단들이, 거짓 교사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가르쳐서 어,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죠. 오늘날로 말하면은 이런 신, 이단 신천지 같은 사람들, 또 혹은 어, 뭐 이상한 뭐 하나님의 교회에 대한 안상홍 증인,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사람들을 어, 선생돼서 미혹하고 가르치고 그래서 넘어지게 하는 일이, 실족하게 하는 일이 많았던 것이죠. 이 다 악한 영향력을 끼치고 사람을 멸망의 길로 가게 했습니다. 이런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잘못된 사람들, 도덕적으로 불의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선생이 되고 거짓 교사가 되었을 때에 교회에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고 사회에도 악영향을 끼쳤다 하는 것이죠. 사도 야고보께서 특별히 이런 사람들을 조심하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심판을 받게 된다 하는 것이죠. 어, 오늘날 말하면은 또 선생된 사람은 목회자나 신학자나 또 선교사나 뭐 이런 분들도 말할 수가 있습니다. 좀 더 확대해 보면은 어, 뭐 주일학교 교사로 될 수 있고 구역장이나 교회 리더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죠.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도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초신자라든지 아직 신앙이 적은 사람에게 어떤 잘못된 가르침이나 그런 어떤 말 한마디가 실족시킬 수 있고 큰 영향력을 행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항상 앞선 자들, 리더자들, 또 교사된 사람들, 선생된 사람들은 항상 조심해야 한다. 특별히 뭘 조심하라고요? 누구에게 뭔가 가르칠 때 혹은 말을 할 때 조심해야 된다. 가르치는 것이 잘못된 가르침일 수 있어요. 내 경험이나 성경의 진리가 말씀이 아닌데 내가 어떤 경험한 거나 혹은 다른 사람의 들은 것을 이게 진리냐, 진짜이냐, 성경적인 양 잘못 가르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경험하고 배웠고 들은 것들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그런가, 이 말씀이 맞는가, 이 진리에 부합한 것인가를 어, 확인하고 난 뒤에 이야기하고 말을 할 수 있고 가르쳐야 된다 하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앞선 사람들, 리더자들은, 선생된 사람들은 이 우리의 말 한마디가 굉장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의 신앙을 무너뜨리게 할 수도 있고 세울 수도 있는 것이고, 상처를 줄 수 있고 힘과 용기를 줄 수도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은 일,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게 많다는 말이 폴라 하는 말인데 여러 번 자주 종종이라는 거예요. 그 누구 할 것 없이 이런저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은 완벽한 존재가 아니에요. 하나님처럼 완벽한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죄 많은 인생이고 실수가 있는 인생입니다. 저도 여러분도 다 실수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명적인 실수의 말을 하지 않도록 하라는 것이죠. 이게 실수하다 말이 프타이오 하는 말인데 실족해 하다, 범죄하게 하다, 비틀거리나 넘어지게 하다, 슬픔에 빠뜨리다 하는 뜻입니다. 여기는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잘못된 가르침, 이단의 교훈으로 말미암아 사람을 멸망의 길로, 지옥의 구덩이로 빠지게 하는 그런 일을 하지 말아라 하는 거죠. 이단의 교주들, 거짓 교사들이 하는 얘기예요. 또 하나는 치명적인 상처를 주는 말을 하지 말아라. 사람을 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실족해 하는, 죄를 짓게 만드는, 신앙에서 떠나게 하는, 망하는 인생이 되게 하는 그런 치명적인 말을 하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말에 실수가 없는 사람, 말로 다른 사람을 실족해 하지 않는 사람이 온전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게 온전하단 말이 텔레이오스 하는 말인데 성숙되다, 완성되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숙된 사람, 좋은 신앙의 사람이 누구냐? 말을 잘 통제하는 사람이죠. 진리를 바르게 가르칠 뿐만 아니라 복음적인 얘기를 잘 할 뿐만 아니라 말을 실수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을 실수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할 수만 있으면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세요. 자꾸 부정적인 말, 뭐 이렇게 판단하는 말, 비난하는 말보다는 이건 습관이에요. 이 뭐 어릴 때부터 자라온 습관이고 또 생활 속에서 습관이 되는데, 사람이 입만 열면은 왜 자꾸 불평하고 부정적인 말하고 다른 사람 비교하고 뭐 다른 교회 비교하고 자꾸 그래요. 그러면 어, 내 교회에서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고 담임 목사님에게 은혜 받지도 못하고 말씀을 듣을 때 예, 바로 깨달음도 못 가지는 거예요. 그러면 건강하고 복된 성도로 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면을 좋게 보려고 해요. 그래서 아, 들을 때마다 뭔가 감사하다 하고 한 좋다 하고 잘 될 수 있다, 괜찮다, 어, 내 가정이 제일 좋다, 우리 교회가 제일 좋다, 어, 내 아내가 제일 좋다, 내 남편이 제일 좋다, 우리 자녀가 좋다. 자꾸 마음에 안 드는 부분도 있고 부족한 부분도 많이 있죠. 그렇지만 그거 이야기해서 뭐 좋을 거 뭐 있어요? 그렇잖아요. 괜히 마음만 상하고 속상하지, 안 좋은 거는 다 덮어주고 그래도 좋다 좋다 감사하다 해야, 그래야 힘이 나고 행복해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어, 성경은 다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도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리는 대로 행한다잖아요. 안 좋다, 불평하다, 왜 이러냐 하면은 자꾸 안 좋게 하고 더 괴롭게 만들고 힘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말의 실수가 적은 사람이 성숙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항상 긍정적이고 좋은 얘기하려고 해요. 참 쉽지 않아요. 네, 이 마귀가 항상 우리 속에 역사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마음을 그렇게 다잡고 자꾸 그렇게 노력하고 훈련하면은 우리가 참 성숙한 사람이 되고 교회 안에서도 좋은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돼요. 우리 교인들이 많진 않지만 전 그래요. 그 성도들 입에서 항상 긍정적이고 감사의 얘기 나오면은 그게 굉장히 파급 효과가 크고 영향력이 크다고 생각해요. 그것이 교회를 살리고 부흥케 하고, 아, 저 성도의 저 긍정적인 말 한마디, 저 감사의 말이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그것이 다른 지역사회에 나가면 다른 사람에게 가면은 좋은 영향력 끼치고, 야, 저분이 다니는 교회를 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지 않겠어요? 사람 만날 때마다 아, 우리 교회는 안 좋다, 뭐 이렇게 좋다, 우리 목사님 설교도 별로 안 좋고 우리 교인들 성격도 별로 안 좋고 분위기도 별로 안 좋고 찬양도 신통치하고 뭐 이런 얘기가, 그게 뭐 복이 돼요? 그렇잖아요. 자기도 불행한 거잖아요. 교회도 불행하게 만들고. 그냥 뭐든지 그래도 우리 교회는 이것도 좋다, 음? 성도들이 따뜻하다, 뭐 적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 뭐든지 자꾸 그래 해야 진짜 말대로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 주시는 말씀들을 잘 묵상하면서 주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